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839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도 방등경 하권 제15 월장분 중에 오늘은 다섯 번째 품인 제1의제품 간경 계속하고 있습니다. 페이지는 333페이지고요. 자, 드디어 오늘은 삼매 중에서 공삼매가 나왔네요. 자, 공삼매하고 공해탈하고는 좀 틀립니다. 공삼매보다도 공해탈은 훨씬 더 깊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무상삼매도 마찬가지고 또 무언삼매도 삼매보다도 해탈이 들어가면 그 삼매에서도 해탈나게 된 그 더 큰 개념입니다. 자, 그걸 아시고 공삼매라는 법을 통달하는 몸이고 모든 법의 반연이고, 공삼매라고 뭐예요? 법을 통달하는 몸이에요. 모든 법의 반연이고 물질 없는 생이고. 자, 무슨 말이냐면 이 공삼매란 공이라고 하는 것은 허공이다. 허공. 다 텅 비어 있단 말이야. 텅 비어 있는데 그냥 텅 비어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인연이 있으면 그 텅 빈 속에 인과 연이 있으면 뭔가 나타나요. 그러다가 유지되고 있다가 그 허공 속에 유지되고 있다가 뭐가 되면 인연이 닿으면 또 점점점 이것이 사라져. 나중에는 없어져 버립니다. 없어져도 완전 없어진 것이 아니라 또 뭐예요? 또 인연 되면 또 나타나고 또 있다가 사라지고 계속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꽉 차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없어지고 하기 때문에 공이라는 것은 항상 창조를 할 수가 있고 새로운 것이 나타날 수가 있고 계속 변화하는 겁니다. 공 속에서는 항상 변화한다. 그리고 공 속에서는 모든 것이 관계에 있다. 여러분 무슨 생각이 납니까? 바로 인연법입니다. 공 속에는 인연법이 그대로 투영돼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뭐 하면 된다? 우리가 인정하고 수긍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공 속에는 그 삼라만상의 모든 존재들이 다 하나지요. 하나이기 때문에 한 몸이야. 동체야, 동체. 그렇기 때문에 깊이 들어가게 되면 너와 나가 분별할 이유가 없고 그 무엇도 집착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성. 그래서 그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고 자유로운 마음을 얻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다 수용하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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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인연 따라 다 일어났구나 하고 다 수긍하고 모든 것을 또 대사대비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하는 그러한 마음 자체를 바로 공해탈이다. 그 어디도 걸림이 없는 겁니다. 해탈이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을 수 있고, 무상삼매란 삼결, 세 가지 버리는 몸. 자, 세 가지 묶음. 예. 주로 우리가 말하는 세 가지 묶음이라는 것은 탐심과 썩냄과 어리석음이죠. 그런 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고, 또 이 무상삼매 그것을 삼결, 탐심이나 썩냄과 어리석음이 그 몸을 어떻게 해요? 버리는 몸이에요. 버리는 것이에요. 집착하는 게 아니라 삼매는. 그래서 나아가면 열반이 되고, 무상삼매가 바로 무상해탈이 되는 거죠. 무상해탈이 되는 겁니다. 열반의 반년이 되고, 빈 생각이고 텅 빈 생각이고, 쉬는 모양이고, 꽉 차 있는 게 아니라 쉬는 모양이고, 그 어디에도 뭐한다? 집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집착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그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는다. 따라서 조작하는 조작도 없는 성품을 말한다. 자, 그 다음 무원 없는 희망. 뭔 바라는 마음이 없다. 또 어떤 바라는 그 심수, 마음의 숫자를 셀라지 아니한다 하는 이런 삼매가, 보통 우리가 오식의 몸이다 하면 안식, 육식 의식을 제외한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까지가 우리가 오식이라고 그러죠. 그 다섯 가지 감각기관을 통해서 만들어진 몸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것은 인연에 반영한다. 그죠? 인연 따라 일어나잖아요. 뭐가 인연입니까? 눈이라는 걸 가지고 뭘 봐요? 빛을 보고 물체를 보잖아요. 그러면 뭐가 생겨? 바로 안식이 생긴다는 인연이, 인과 원이 생겨서 원인과 조건이 만나면 뭐가 생겨요? 식이란 결과가 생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인연의 반년이 생기고 항상 수행하는 생각이고, 그래서 이 의식 때문에 항상 수행하는 생각이 일어나지요. 빠른 모양이고 의지하는 곳이 없는 성품이니 이러한 따위는 성문성의 삼매다. 그리고 이 연으로 일으키는 삼매 닦는 것을 연각성의 삼매라 하는 것이다. 그게 아직까지 이제 완전한 열반에 들지를 못하고 무원 해탈까지 들지 못할 상태에서 보통 무상 바라는 마음이 없지만 완전 해탈까지는 가지 않은 상태를 성문성의 삼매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연을 일으켜서 삼매 닦는 것을 이것을 인연으로 해서 삼매를 계속 닦아가는 것을 연각성이 하는 것이다. 연각성 인연법을 닦는 겁니다. 대성의 편이 머뭄이라 하는 것은 이제 그러면은 연각성의 삼매라 하고 대성의 편이 머뭄이라는 것은 뭐냐? 대성. 대성은 아까 말한 대로 삼해탈, 대성의 몸을 했잖아요. 공해탈, 무상해탈, 무해탈. 자, 이렇게 되면은 편안한 마음이 생기는데, 특히 뭐한 마음을 내면 공한 마음을 확실하게 해탈한 마음을 내게 되면 그 모두가 뭐예요? 하나다 말이에요. 그 모두가 하나니까 새끼손가락이 아프면 다른 것도 다 아프잖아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동체한 마음이 생기고 동체 대비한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공해탈하게 되면 생기는 것이 뭐예요? 바로 자비로운 마음이 생긴다. 그래서 자의 삼매하는 기억의 몸이 생기고 중생의 반연으로 걸림없는 생각이고 미없는 모양이다. 그 흐림없는 성품이다. 그래서 자라고 하는 것은 조건 없는 사랑이다. 비의 삼매란 기억하는 몸이고, 기의 삼매라는 것은 기억하는 몸이고, 어떻게 뭘 기억해요? 중생이 아주 그냥 관심보살님 보살님 막 부르면 그걸 기억한단 말이에요. 그러고 그 기억을 하면서 중생에게 뭘 하려고 고통을 해결해주는 그 인연을 내치고, 그러니까 당연하게 해치지 않는 생각이죠. 그리고 구원하고자 하는 모양이고 불쌍히 여기는 모양이다. 그것이 바로 비다는 겁니다. 희라고 하는 것은 기억의 하는 모양인데 어떻게 하는 것이냐? 중생의 반연하고 함께 기뻐하고 하는 것인데 즐거움에 집착하는 생각이지요. 또 사랑하고 즐겨하는 모양이고 항상 경사롭고 기뻐하는 마음이다. 중생을 제도하기 위한 방편으로 함께 기뻐해야 됩니다. 중생은 기뻐하는데 자기는 그냥 모른 척하고 있으면 그거는 중생들 볼 때에는 마음이 더 난다는 마음에 안 듭니다. 함께 울 때 함께 울고 웃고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 동사섭이랬잖아요. 자, 그런 것을 뜻한다. 사, 버리는 삼매라고 하는 것은 중생에 또 반연한 건데 미움도 버리고 기쁨도 버려야 되는 겁니다. 항상 버려야, 미움도 버리고, 당연히 미움 버리지 않으면 미운 생활 계속 집착하게 되면 내만 괴롭잖아. 미운 것을 만날 때 괴롭고 미운 마음이 들면 괴롭잖아요. 그 다음에 사랑하는 사람에 집착하는 것도 마찬가지. 사랑도 좋아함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좋아하는 거 집착하면 좋아하는 것이 떠날 때, 내가 사랑하는 사랑이 떠날 때 괴롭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좋아함도 싫어함도 사랑도 증오도 다 내려놨을 때가 바로 중도의 마음이요, 여유한 마음이요, 열반의 마음이요, 해탈의 마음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사람 마음은 바로 중도의 마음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염불삼매란, 그리고 저 염불삼매라는 것은 우리는 부처님을 닮아야 하는 겁니다. 왜? 부처님이 가장 해탈하신 최고의 원조다, 원조. <laughs> 부처님 원조잖아요. 그 부처님을 따라서 해야 될 것이 당연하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마음속에 부처님을 부르고 부처님을 생각하고 또 부처님 가르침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법성의 몸이고 형상의 반이라고, 법성의 몸이라는 것은 진리 자체가 부처님 성품이잖아요. 그래서 진리 자체를 갖다가 우리가 따라가는 것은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 같은 것이고, 또 항상 형상 있는 처소를 염하는 생각, 부처님이 어디에 계신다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하잖아요. 예, 그리고 애경하는 모양, 부처님께 절하면서 칠정례 올리고 하면 얼마나 뿌듯합니까? 또 환희하는 성품, 부처님께서 하나 미소를 보내주시는 것을 내가 닮아서 나도 부처님처럼 하나 미소를 모든 사람한테 이렇게 발산하고 보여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그런 얘기입니다. 또 아나파나, 그 아타바나를 염하는 몸매라 했는데 그것을 아나파나로 고쳐주세요. 아나파나, 출식 호흡 말입니다. 예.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는 호흡, 아나 들어 마시고 파나 출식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나파나를 염하는 삼매라는 것은 몸으로 삼고 염하는 것을 반야로 삼아서 머물지 않는 생각이에요. 계속 숨은 머물지 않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리고 차갑고 뜨거운 모양이고 나고 사라지는 성분이 항상 차기도 하고 호흡도 보면 좀 뜨거운 것도 있고 시원한 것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마음이 뜨거울 때는 호흡도 거칠잖아요. <laughs> 마음이 또 고요할 때는 호흡도 아주 고요해지고 서늘해집니다. 자, 그렇게 해서 차갑고 뜨거운 모양이고 나고 사라지는, 당연히 호흡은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하는 게 호흡, 나고 사라지는 성품입니다. 선남자 이와 같이 제일의제는 사선과 생각. 사선에 들어가려고 하면 여러 가지 방편도 있지만 호흡 수행으로 들어가기가 참 쉽습니다. 그래서 아나파나 호흡과 사선은 깊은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자, 사선과 생각, 멸선정, 그리고 멸진정이라, 멸진정. 모든 것이 멸한 상태. 미움도, 사랑도, 나도, 상대도 그 모든 것이 다 멸한 상태, 멸진정 상태. 예, 그런 상태가 이루어지면 공삼매와 같겠죠. 그 다음에 삼마발제, 삼마발제, 사마타 수행과 더불어서 삼마발제하면 위빠사나 같이 관하는 거죠. 아나파나의 염에 의지하나니, 아나파나 수행은 호흡 수행을 하면서 집중도 하지만 수식법으로서 지수행도 하지만 지수행보다는 이렇게 관수행, 알아차림 수행을 많이 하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자, 어떤 것이 아나파나 염이냐 하면, 아나는 숨 들어마셔 입식이라고 하고, 파나는 출식이라고 하여서 또 염은 심법이다. 마음을 가만히 관하는 것이다. 자, 숨 들어마실 때 마음이 고요한지를 살피고, 숨을 내쉴 때 마음이 편안한지를 살피고 하는 것을 심법을, 마음법을 살피는 것이다. 서남다에 저 들이쉬는 숨, 아나, 내쉬는 호흡, 숨, 파나를 닦을 때, 아나파나를 닦을 때 마땅히 자기 몸을 닦아서 마음이 의지함으로 또한 의지하게 되니, 첫째는 수, 셈하는 거죠. 수. 둘째는 수순, 셋째는 그치고 머문. 숨을 쉬다 보면 그치고 머물게 되어서 맞아. 그러다가 또 이어가서 숨 들어 마시고 하다가 마지막에 한 번 더 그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다시 또 반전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다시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다섯째는 반전이 일어나고, 넷째는 상을 관찰합니다. 관찰하며요. 모양을 관찰하고 마지막에 반전이 일어나고, 여섯 번째는 걸음으로써 뭐가 일어나요? 아주 기쁨의 상태, 상쾌하고 청정한 상태가 일어납니다. 뭐 하면? 호흡을 하게 되면. 자, 호흡을 하게 되면 첫째는 수를 셀 수 있고, 수순, 흐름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치고 머뭄을 알 수가 있고, 넷째는 그 상, 어떠한 상이 이제 호흡의 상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상에서 반전하는 것. 들어마시는 호흡에서 내쉬는 호흡으로 반전할 때 잠깐 멈추게 돼 있거든요. 그런 것을 미묘하게 관찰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여섯 번째는 결론적으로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렇게 편안해지고 상쾌하고 그렇게 청정해지는 것이다. 이렇게 아나파나 호흡이 수행법이 얼마나 좋은지, 아나파나 삼매가 얼마나 좋은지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아나파나 호흡의 6가지 또 내용을 설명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 수에 의지하는 것이 각간을 제거합니다. 수를 각간이라고 해서는 어떤 내가 바라보는 그런 생각에서 수를 계속 생각하면 잠시 그것을 잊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드나드는 숨 모양을 취하게 된다. 드나드는 모양을 계속 취하게 된다. 그것이 첫째 수에 관련되는 것이고, 수순이라는 것은 두 가지 작용에서니 내쉬는 숨에 의지하고, 내쉬는 호흡에 숨이 내지하여서 내쉬는 호흡에 숨을 내쉬면서 중간에 내가 다른 것, 느낌의 것을 다 뭡니까? 잠깐 이 옆으로 제거해보는 거죠. 다른 생각 제거하고 숨 내쉬는 호흡에 이렇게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들으시는 숨할 때는 들으신 모양에 집중을 하는 거죠. 그때 다른 각간을 일단 잠깐 멀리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두 가지 작용이 있으니 머뭄도. 자, 머뭄도 마지막에 숨 들어 마시고 내쉴 때 반드시 그 사이에는 잠깐 머물게 돼 있어요. 자, 그것을 관찰함으로써, 예, 삼매의 편히 머문과 같이, 그 잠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할 때 그 잠깐 사이, 그게 굉장히 호흡이 짧아질 때, 호흡이 길어질 때, 호흡이 아주 길어질 때는 그 멈추는 기간도 굉장히 길어집니다. 그때 바로 삼매, 깊은 삼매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관찰하면, 네, 그러면 굉장히 깊은 삼매에 쭉 빠져들게 되어 있거든요. 그때 관찰하면 두 가지 작용이 일어나나니 삼매에 편히 머물게 되고, 또 상을 관찰하면 상은 호흡을 관찰하는 상이죠. 그것도 어떻게 하느냐? 드나드는 숨이 점차 숨을 계속 오랫동안 하다 보면 점차 숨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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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집니다. 길어지고 점점 점점 숨의 숫자가 줄어듭니다. 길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다 끝나고 나면 다시 숨이 원래 회복되고 조금씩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것까지 쭉 거치고 멈추고 하는 것을 반복해서 바라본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시간이 많이 또 흘렸네요. 여러분 재밌죠? 다음 시간에 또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